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쓰레스홀드 지금 좀 많이 빠졌어요. 지금 구십 원까지 갔다가 이제 거의 칠십 원대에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자, 삼월의 마지막 날까지도 쓰레스홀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물론 윗꼬리가 달리고 빠졌지만 여러분들 이런 신호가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급등할 수 있는 이런 자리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망치가 나오든 역망치가 나오든 여러분들 이 움직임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제가 이거를 이번 영상에서 풀어드릴 테니까 들고 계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저는 사월의 움직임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코인 중에 하나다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따라와 주시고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비트가 좀 횡보할 때 알트들이 좀 급등이 나오기 좋은 타이밍인데 일단은 다 좀 눌리고 있어요. 지금 이 쓰레스홀드 뿐만이 아니라 다들 지금 뭐 전일 대비 눌려보더라도 뭐 올라가고 있는 코인이 없습니다. 내려가면 내려갔지, 그죠? 뭐 앵커 빠지고 세타필 찍어드렸고 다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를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는 어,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뭐냐면 한 번 상승할 때는 시원하게 갑니다. 계속적으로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이게 조정이 좀 길게 나와요. 이게 진짜 이 코인의 좀 특징입니다. 그래서 조정이 좀 길게 나와요. 상승 후에 이 조정이 좀 길게 나오면서 꽤 긴 기간 동안 우하향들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좀 비슷하다 좀 보여지는 모습들이 많이 관측이 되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올라간 이 구간과 만약에 이 구간이 같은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 다 팔아야 되지 않을까요? 딱 맞아 떨어지죠. 이렇게 보니까 요거를 좀 축소한 거예요. 요걸 축소해서 올려봤더니 지금 차트랑 똑같다. 그러면 다음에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패턴들은 어느 정도 빠질 겁니다. 빠질 텐데 여러분 이렇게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그럼 또 우하향을 하겠네 라고 말씀하시면 저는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반감기가 시작됩니다. 지금 패턴과는 다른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우리가 여기랑 여기가 같은 패턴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주목해 볼 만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도 심지어 똑같죠? 여기랑 여기도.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일단은 단기적 하락을 이렇게 두려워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 부분에서 하락이 나왔던 부분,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하락이 나왔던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일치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단기적 수익을 줄 겁니다. 근데 그 수익률이 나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보시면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구간대들을 이용해서 단타로 수익 내면 최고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을 너무 잘 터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지금 일단은 장기 이평선과 이렇게 이격도들이 좀 벌어지면서 상승 힘이 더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서 쉽사리 끌고 내릴 확률은 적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한 번 더 등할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수가 있고, 대부분의 거래량은 어디서 나오냐면 빗썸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김치 좀 코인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더 변동성이 클 겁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을 해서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거래대금 빠지고 있어요. 지금 거래대금 빠지고 있고 백 원 근처까지 갈 줄 알았는데 못 갔습니다. 단기적 충분히 찔러주는 구간대들 여기를 못 넘었어요. 백 원대를 못 넘었고 백 원대를 보게 되면 여기 또 보시면 단기적으로 찔러줬던 구간대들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못 넘었기 때문에 어, 이걸 한 번 더 준비를 해서 올리는 과정이 나올 것이다. 근데 올라갔을 때 상승률이 굉장히 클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자, 숫자 일 번을 여러분들 이 번호로 그냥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입장을 시켜드릴 테니까 거기서 쓰레스홀드 매수가 매도가 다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해 놓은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가. 너무나도 똑같은 관점들이 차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답안지가 좀 정해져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 답안지보다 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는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고, 플러스 단기적 반감기로 인해서 가격대를 올리게 되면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 중 하나다. 어차피 누사이퍼랑 싸워서 이겼잖아요. 얘는 없어지지 않을 겁니다. 통합이 돼버렸기 때문에 두 가지 기능을 다 갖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 번호로 일 번 보내주신 분들께 쓰레스홀드를 어떻게 잡아가야 될지 알려드릴 거고, 카톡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들 가지고 오세요. 제가 분석을 좀 자세하게 드릴 테니까 탈출 전문가 여러분들 탈출 물려 계신 뭐 코인들 가지고 오시면 제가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요. 돈 하나 받지 않고 금전 하나 요구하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담 가질 필요 일도 없다. 이렇게 제가 백 번, 천 번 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쓰레스홀드라는 종목 잡아서 수익 낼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해 드릴 거고, 어제는 이제 두 종목 수익이 났어요. 세타퓨엘 이십사 퍼센트, 수이 팔 퍼센트. 수이 같은 경우는 진짜 최단 시간에 해냈기 때문에 너무나도 빨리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바로 팔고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이 되니까 또 근처에 오는데 또 떨어지고 이렇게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단타 저희 단톡방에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차피 무료로 들어오신 김에 저희가 단타 종목까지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로 짧은 보내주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이 링크로 딱 타고 들어오시면 단톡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종목들을 제가 잘 브리핑을 드릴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키워드 드려서 수이 종목 가지고 몇 시간 안으로 팔 퍼센트, 그리고 어제 이십사 퍼센트라는 이 세타퓨엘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 날 때 뭐 해야 된다? 매도. 매도만 잘하시면 여러분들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그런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구간에서 매도가 잘 끝나면 여러분들은 현금이 올라가 있는 겁니다. 현금으로 또 코인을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종목 매일매일 드리니까 부담 갖지 말고 숫자 일 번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보내주시고 슬금슬금 거래대금 빠지는 이런 코인들을 빨리빨리 세력이 다시 올리기 전에 들어가 수익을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